나오나? 다, 다 나오게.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경북 최대 선두마 일 등입니다.
말치 없어요.
우리 대표님 많이 찾아주세요.
없어요.
전국구, 어, 전국구. 자, 자, 다시 제가 말했는 멘트 수정하겠습니다.
말씀하겠어요.
전국구 최대 일 등입니다. 전국 우리 국내 최대 일 위입니다.
서울에 외생 국가대표
와, 야, 야, 전국 최대 일 위 선두마입니다.
외생말.
이야.
나중에 볼게요.
제가 나 올려, 제가 올려드릴게요.
손바닥 다 피세요. 그 손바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봐.
먹지 마.
어.
자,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이렇게 똑바로 펴야 돼.
모이 모이 주는 거야, 모이. 아, 이렇게 하고 모이 주면 돼.
같이 잡아. 아빠가 아빠 같이 잡아.
아빠 손 잡아. 아빠 같이 해주세요.
어, 같이. 아이고.
자, 아이고.
아,
잘했어.
자, 말 모이 주는 겁니다. 어.
보나 보나 일로 와. 보나 일로 와. 잘했다고. 자, 잘했다고요.
수다 수다. 아우.
자.
와, 자. <laughs> 짱이다, 짱이다. 야, 모아. 우리 경북 최대 제일 유명한 말입니다. 이를 같이 찍어줘. 우리 포항 영일대 명물 우리 선두마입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네, 그 세로로 좀 찍어줄래요?
어, 알겠어요.
어, 호랑이가 어흥 할 때 흥스타랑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애기들 귀여워요. 박수! 우리, 우리 포항의 선두마입니다. 방송 출연한 우리 선두마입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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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어?
수연아, 바이바이. 수연아.
선두마입니다. 방송 출연한 우리 선두마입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예!
예!
예, 예, 예. 자, 영일대, 포항 영일대 많이 놀러 오세요. 저 어, 호랑이가 어흥 할 때 흥스타랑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애기들 귀여워요. 박수!
소연아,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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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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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뜨끈뜨끈하네. 오. 아, 하나 더 봐. 괜찮아. 만져봐봐. 아, 괜찮아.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어, 어, 안 안 무서워.
아이고야, 소희가 제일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야.
안아주세요. 안아줘, 안아줘, 괜찮아. 이렇게 안아줘 봐봐. 아, 만져봐봐. 살살, 살살 만져야 돼, 살살.
자, 자, 어우.
눈 봐봐봐, 얼마 착하다. 만져봐, 만져봐, 살살. 이렇게.
안아줘.
안아, 안아줘, 안아줘도 돼.
안아줘, 그렇지, 안아줘.
영상을 찍어야 돼, 인스타 올려. 이리 아, 앞에 나오나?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다, 다 나오게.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니야.
경북 최대 선두마 일 등입니다.
없어요.
우리 대표님 많이 찾아주세요. 전국구, 어, 전국구. 자, 자, 다시 제가 말했는 멘트 수정하겠습니다.
말씀하겠어요.
전국구 최대 일 등입니다. 전국 우리 국내 최대 일 위입니다.
서울에 외생 국가대표 알아요.
와, 야, 야, 전국 최대 일 위 선두마입니다.
외생말.
이야.
나중에 볼게요.
자, 나 올려, 제가 올려드릴게요.
손바닥 딱 피세요. 그 손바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봐봐.
먹지 마.
어.
자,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이렇게 똑바로 펴야 돼.
모이, 모이 주는 거야, 모이. 아, 이렇게 하고 모이 주면 돼.
같이 잡아. 아빠가 아빠 같이 잡아.
아빠 손 잡아. 아빠 같이 해주세요.
어, 같이. 아이고.
자, 아이고.
아,
잘했어.
자, 말 모이 주는 겁니다. 어.
고나, 고나 일로 와. 고나 일로 와. 잘했다고. 자, 잘했다고요.
수다, 수다. 아유.
자.
와, 자. <laughs> 짱이다, 짱이다. 야, 모아. 우리 경북 최대 제일 유명한 말입니다. 이를 같이 찍어줘. 우리 포항 영일대 명물 우리 선두마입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네, 그 세로로 좀 찍어줄래요?
어, 알겠어요.
어, 호랑이가 어흥할 때 흥스타랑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애기들 귀여워요. 박수! 우리, 우리 포항의 선두마입니다. 방송 출연한 우리 선두마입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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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예! 어?
소연아, 바이바이. 소연아.
선두마입니다. 방송 출연한 우리 선두마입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예!
예!
예, 예, 예. 자, 영일대, 포항 영일대 많이 놀러 오세요. 저 어, 호랑이가 어흥할 때 흥스타랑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애기들 귀여워요. 박수!
소연아, 옆에서.
야, 이렇게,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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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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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뜨끈뜨끈하네.
오. 아, 안아줘봐. 괜찮아. 만져봐봐. 아, 괜찮아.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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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아이고야, 소희가 제일 안아주세요.
아이고. 안아줘, 안아. 괜찮아. 이렇게 안아줘. 봐봐. 아, 만져봐봐. 살살. 살살 만져야 돼, 살살.
살살, 어우.
눈 봐봐봐. 얼마나 착하다. 만져봐, 만져봐, 살살.
안아줘.
안아, 안아줘, 안아줘도 돼.
안아줘, 안아줘.
영상을 찍어야 돼. 인스타 올려. 이리 아, 앞에.